언니는 저한테 되게 많은 에너지를 줬잖아요. 용기도 많이 줬고. 언니한테 받은 게 많았다고 생각을 해서 언니가 딱 일어났을 때 막, 아, 편안하다. 이런 거를 주고 싶었거든요. 음. 언니. <laughs> 언니, 일어나야 돼요. 왜왜왜왜밥 먹어야 돼서? <웃음> <웃음> 아, 근데 이쁘다. 오랜만이었어요 누나가 저를 위해 이렇게 호텔 조식 말고는 정말 그렇게 해주는게 너무 오랜만이라서 너무 고맙죠. 아니야, <laughs> 너안 깨웠어 언니. 언니요? 아니 언니 힘드실까봐 늦게 깨웠어요. <laughs> <laughs> 잘했죠? 완전 잘고 <laughs> 커피가 두 가지 있는데 네. 아라비카 있고 루아 커피가 있어 <laughs> 루아! 루아 거로 갈까? 네 <laughs>